사탕 찾기 놀이입니다. 눈 감아, 눈 감아야죠. 찾으세요. 아, 금방 찾아보면 어떡해. 다시 한 번 더. 눈 감으세요. 찾으세요. 보면 안 돼.
찾을 거야. 찾을 거야. 어디 있는데?
밑에는 없어. 위에 있어.
어디 있지? 여기 있네.
카페트 위에 있어.
여기만.
응, 카페트 위에만 있어. 언니가 찾았다.
먹을게요.
응. <gasps> 세 개나 있는데 먹지 마.
어, 또 사줘.
한 번 더 던집니다. 찾으세요. 눈 감고 찾으세요. <laughs> 로이가 찾았다.
먹으면 안 돼.
자,
응.
한 번 더. 자, 눈 감고 던진다. 던졌다. 아, 금방 찾아버렸네. 다시. 자,
그 다.
이제 눈 감아. 눈 감으세요. 다 눈 감으면 할 겁니다. 찾으세요. <laughs> 찾았다. <laughs> 로이가 찾았다. 눈 감으세요. 찾, 찾으세요. 찾았다.